민주당의 대선 후보 선출을 위한 경선이 지각 변동을 일으켰습니다. 어제 열네 개 주에서 열린 슈퍼 튜스데이 민주당 대선 후보 경선에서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이 열 개 주에서 일 위를 기록해 버니 샌더스 상원의원을 누르고 예상 밖의 대승을 거뒀습니다. 바이든 전 부통령은 텍사스, 알라바마, 오클라호마, 노스캐롤라이나, 버지니아, 테네시, 아칸소 등 남부의 일곱 개 주와 매사추세츠, 미네소타 등 모두 아홉 개 주에서 승리를 확정지었습니다. 메인주에서는 구십일 퍼센트 개표 결과 삼십삼 점 구 퍼센트의 득표율로 샌더스 의원을 일 퍼센트포인트의 근소한 차이로 앞서며 일 위를 달려 십 승 기대감을 높였습니다. 샌더스 상원의원은 대의원 수가 가장 많은 캘리포니아와 홈그라운드인 버몬트, 콜로라도, 유타 등 네 군데에서 승리했습니다. 경선 초반부 참패로 몰락하는 듯했던 바이든 전 부통령이 중도 진영의 반 샌더스 연대에 힘입어 민주당 경선의 최대 분수령으로 꼽히는 어제 예상을 뒤엎는 대역전 드라마를 연출하며 화려하게 부활했습니다. 특히 천문학적인 광고비 투입에도 불구하고 첫 등판에서 부진한 성적을 거둔 마이클 블룸버그 전 뉴욕시장이 오늘 중도 하차하면서 바이든 대 샌더스 이 파전으로 압축되며 경선이 새 국면을 맞게 됐습니다. 죽었다 살아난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이 중도 대표 자리를 꿰차며 급부상하는 가운데 그동안 독주해온 버니 샌더스 상원의원이 상대적으로 부진한 모습을 보이며 주춤하는 양상입니다. 한국티비 정현호입니다.